말씀할 동안은 벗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연합성가대의 찬양 참 감사합니다. 제가 들을 때 아주 수준 높은 찬양을 하시네요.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순서를 보니까 뭐 순서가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사 때에는 설교를 짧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이야기를 잘 들었거든요. 설교를 최대한 짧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주님께서 우리 은광교회에 참 오늘까지 축복해 주셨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예, 주님께 중심으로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전원호 목사님 은퇴하시는데 먼저 축하를 먼저 드리고요. 우리 사모님 목회도 배후에서 수고 많이 하셨는데 우리 주님의 위로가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은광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들을 위시해서 모든 성도님들 오늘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느라고 참 많은 수고도 하셨고 눈물과 기도로 섬겨주신 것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전원호 목사님은 저와는 신학교 동기, 졸업 동기입니다. 삼십오 회, 제가 삼십오 회입니다. 근데 전 목사님은 오늘 은퇴하시는데 저는 십사 년 전에 은퇴를 했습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예. 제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좀 팔십넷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젊게 보이게 하려고 넥타이도 빨간 거 좀 매고, 아까 조금 전에 저 목사님 화장실에 잠깐 뵀는데 난 젊은 청년이 온 줄 알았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예, 참 저에게 건강 주신 하나님께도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전원호 목사님께서 이 동기인 저에게 설교 말씀을 부탁하셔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기 서게 되어졌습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참 행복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동기 목사님들이 많게는 십오 년 차, 또 적게는 막 십 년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저를 그래도 형님이라고 또 친구처럼 늘 이렇게 늘 대해주시고 같이 어울리고 이렇게 해주셔서 저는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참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다윗 왕의 일생을 결산하는 내용입니다.
사람이 한 사람이 일생을 마칠 때에 우리가 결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특별히 오늘 다윗 왕의 이 결산의 말씀 가운데에 이십팔 절의 말씀, 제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죽음에 아들이 솔로몬이 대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이 한 구절이 참 저에게와 닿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 성경 구절을 참 좋아하고 하나님 저에게도 이런 복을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늘 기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다윗 왕은 우리 성경에서 아브라함 다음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그런 참 위대한 성군이었지요. 근데 본문에 다윗 보니까 다윗은 나이가 많아 늙도록 그랬거든요. 늙었단 말은, 나이가 많고 늙었다는 것은 오래 살았던 뜻이고 또 건강하게 살았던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리고 부하다고 했어요. 나이가 많아지면 수입이 없어지잖아요. 수입이 없어지면은 자연히 빈곤하게 되어지는데, 다윗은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부유하게 그렇게 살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존귀했다. 존귀했다는 말이 참 좋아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나이가 많아 늙어지고 하게 되면 마지막까지 명예를 지키는 것이 쉽지를 않습니다. 근데 다윗은 마지막까지 존귀하였다. 그의 일대왕 사울은 처음 시작은 참 잘하였는데 나중이 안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좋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참 명예롭게 변함이 없이 주님을 섬겼고, 그리고 명예로운 마지막을 장식하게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이름이 영원히 빛나도록 그렇게 해주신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아버지의 또 유업을 아들 솔로몬이 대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고 했으니까 이 땅 위에서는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윗은 사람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그러니까 다 누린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그가 하였던 모든 행적들이 성경에 기록이 다 되어서 오늘 본문에 나온 말씀대로 그 지난 역사가 다 기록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먼저 전은호 목사님에게 먼저 은퇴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우리 전은호 목사님에게 다윗 왕이 받았던 그 축복이 우리 전 목사님에게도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걸음이 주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가는 길이 주님의 손입니다. 우리 전 목사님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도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전원호 목사님의 목회 발자취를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전원호 목사님을 큰 재목으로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또 우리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유럽에 보내주셔가지고 유럽에서도 훌륭하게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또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은광교회에 보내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또 건축도 하게 하셨고, 은광교회가 오늘의 교회로 성-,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우리 전원호 목사님을 이렇게 참 붙들어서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우리 은광교회 이렇게 은퇴식을 할 수 있는 거 큰 명예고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큰 제목은 제목으로 쓰시지 제목을 뭐, 아, 땔감으로 쓰는 법은 없습니다. 제목을 석가리로 쓰는 법도 없습니다. 제목은 제목으로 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원호 목사님은 은퇴하신 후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오래도록 또 건강도 주시고 또 물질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아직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다윗왕을, 다윗왕처럼 노년에 일할 수 있는 재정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에게 공급해 주셔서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이름과 명예를 이제 하나님께 통해서 영광 돌리는 그런 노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제가 은퇴한 후에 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칠 년 동안 중국에 보내주셨어요. 중국에서 매월 매년 매월 비자 때문에 한국까지 비행기로 세 시간 거리인데 이렇게 왕복을 했습니다. 매월 우리 두 부부가 한 왕복을 합니다. 비자 때문에. 그런데 그 비용, 따라오는 모든 비용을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셨어요. 외국에 제가 나갈 일이 있을 때도 공급을 해 주셨습니다. 생각지 않은 손길들을 통해서 공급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전 목사님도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은퇴를 하게 되면 하던 일을 쉬게 된다는 그러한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있는 사람은 은퇴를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일본의 성서학자였던 우치무라 간조 선생께서는 이제 은퇴의 소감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퇴에는 손실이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시간이 많아지고 사람과의 이야기하는 시간이 비교적 짧아지기 때문이다. 시대적 사실에 대해 접하는 일이 적어지고 영원한 진리를 배우는 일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이런 즐거움이 있으므로 은퇴에는 이익이 있을 뿐 손실은 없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저도 여기 많이 공감이 되어져요. 일반적으로 은퇴를 뭐 우리가 흔히들 retire란 말 많이 쓰지 않아요? 새로운 출발입니다. 은퇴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새로운 출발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미국의 유명한 그 과학자이고 발명가였던 찰스 게더링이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이분은 삼백 개 이상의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에디슨 발명왕 에디슨 못지않은 그러한 일을 한 분인데, 그가 미국의 자동차 산업을 일으킨 제너럴 모터스의 이제 그 최고 엔지니어였고, 그리고 또 사업가였습니다. 근데 그가 타임지의 표지에도 얼굴이 나올 정도로 그 시대적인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팔십 세가 되어졌을 때에 계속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아버지 이젠 좀 쉬시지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나이에 상관없이 미래를 보고 이제 살아야 된다. 만약에 오늘만 생각하는 사람은 흉하게 늙는다. 그 말도 저는 공감이 가더라고요. 오늘 우리 전문화 목사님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윗 왕의 말년같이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주님 오라 하실 그때까지 평안과 존경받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은광교회 성도님들에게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계시는 은광교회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먼저 오늘이 이기까지 수고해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은광교회는 우리 교단에서 호남의 대표적인 모체교회입니다. 은광교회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개척도 되어졌고 또 많은 인재들도 배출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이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우리 목사님, 전 목사님께서 은퇴하심으로 이 교회는 두 분의 어른 목사님을 모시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원로 목사님 조재태 목사님과 또 우리 전원호 목사님을 모시게 되어졌는데, 이것은 어떤 아무런 교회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역사와 전통이 있는 자랑스러운 교회만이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 귀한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은퇴하신 목사님들에게는 위로와 사랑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제가 은퇴했을 때에 갑자기 손을 놓으니까 좀 마음이 조금 허전했어요. 그런데요, 얼마 후에 해외에 있는 선교사 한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 그 전화의 내용이, 목사님 비행기만 타고 오십시오. 여기 와서 좀 쉬시다가 가십시오. 비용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전화가 왔는데 얼마나 위로가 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뭐 사역을 할 때는 뭐 그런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은퇴를 딱 하고 나니까 아, 그 한마디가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가 또 수도권 원로 목사회에 임원도 여러 해를 하고 회장도 또 여러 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늘 이렇게 자주 만나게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전화를 한 번씩 해드리면은 그, 그들이 얼마나 위로를 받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예, 또 교회는 영혼의 집이기도 합니다. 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우스 말고 홈, 가정이라고 하는 이 집이라고 하는 것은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랑의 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 영혼의 집인 교회, 사랑의 법밖에 없습니다. 가정에서도 사랑의 법밖에는 없습니다. 가정에서 만약에 부부가 살다가 뭐 우리 법원에 갈까 하면 끝장난 거잖아요. 가정에서 법 이야기하는 법은 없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인데 교회에서도 법 이야기보다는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가시는 그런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은광교회가 이 일을 잘 하고 있는 줄로 생각합니다. 천국은 사랑의 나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에 산을 옮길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는 보면은 아버지도 계시고 할아버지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 사랑으로 섬기시고 주님의 은혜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거기에 기쁨이 있습니다. 제, 제가 있는 안양에 가면은 호계교회라고 있어요. 호계교회인데 거기가 역사가 제일 오래된 시골, 시골 때부터 있던 교회입니다. 시골이 거기가 도시가 됐는데, 근데 그 교회 목사님 은퇴하시고 후임, 원로 목사님 은퇴하신 후임이 왔어요. 근데 후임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자기는 이렇게 와보니까 교회가 많이 오랫동안 성장을 못하고 있고, 또 목사님은 원로 목사님 은퇴하셨는데 별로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목사님, 새로 오신 목사님이 원로 목사님의 생일 때에 버스를 하나 사가지고 온 교인들 다 태워가지고 원로 목사님을 찾아갔대요. 그래갔더니 원로 목사님이 기뻐하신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일로 인해서 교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더라. 그때부터 교회는 성장하고 또 새로운 건물도 짓고 교육관도 짓고 그렇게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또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교회는 새로운 목사님을 또 모셔야 되잖아요. 새로 오시는 목사님, 젊은 목사님이신데 이제 그 목사님을 대하실 때에도 주님의 얼굴을 대하는 마음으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 왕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다윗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 손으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표현했잖아요. 하나님은 그 부분을 인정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큰 축복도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교회가 앞으로 잘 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새로 오신 젊은 담임 목사님에게 전에는 안 그랬는데 그 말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안양 일신교회 은퇴할 때 신신당부한 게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앞으로 새로운 목사님 오실 때에 전에는 안 그랬는데 절대로 그 말 하시면 안 됩니다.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목사님이 엄청 스트레스가 되어져요. 새 시대는 새 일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모세는 죽었고 여호수아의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뭐 아멘 한 번도 안 하시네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의 시대예요. 여호수아가 모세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붙잡고 요단강을 건너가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모님에게 많은 위로를 드리고 싶어요. 저는 저도 목사의 가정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고신, 고려신학대학원 십 회 출신입니다. 그런데 참 목회할 때 어머니의 그 아픔을 제가 많이 곁에서 보았습니다. 사모님의 아픔. 우리 사모님도 얼마나 많은 아픔을 안고 이렇게 오신 줄로서 모든 목사님들의 사모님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를 그래도 목사님은 나오시면 얼굴도 내밀고 영광도 받지만 사모님들은 늘 뒤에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시면은 우리 사모님들이 받을 상급이 훨씬 더 크지 않겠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사모님들 볼 때마다 그렇게 위로를 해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사모님 또 많이 위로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은퇴하신 전 목사님에게는 다윗에게 주셨던 축복 늘도록 부하고 존귀한 축복 주시기를 바라고요. 은광교회 모든 장로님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는 다윗 왕처럼 이제 하나님의 권위 앞에 존중하면서 그래서 다음 세대의 목사님을 또 잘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년이 되었을 때에 다윗처럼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그 축복을 다 받으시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